아멘. 사도행전 16장입니다. 우리 16절에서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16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시작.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좋은 아침이다. 오늘 이 새벽에는 구원의 길을 그리는 이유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을 우리의 삶 속에서 그대로 적용을 그렇게 해보시면 좋겠어요. 아, 이게 귀신의 역사다 라고, 저건 귀신이 하는 짓이야 라고 보여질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세요. 왜냐? 예나 지금이나 그리스도는 동일하게 역사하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라니까요. 고질적인 우리 몸 안에 있는 질병이 있습니까? 그 질병도 명령해 보세요. 왜냐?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에 가서 보면 앉은뱅이를 향하여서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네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러잖아요. 명령하잖아요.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똑같아요. 오늘 또 바울이 지금 이 복음을 증거하면서 선교 팀이 이렇게 길을 가는데 귀신 들린 여종이 벌써 딱 알아보잖아요. 그걸 딱 보면서 저건 귀신의 역사다. 바울 벌써 그 팀들이 알았어요. 귀신이 어떻게 알아보느냐? 아, 이 사람들을 보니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이구나. 마귀가 하나님의 종인지 마귀 종인지 안다니까요. 진짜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 알아요. 귀신들이 안다니까요. 그러면서 딱 또 이런 이야기합니다. 구원의 길을 전하는 자들이 아니냐.
마귀가 오직 예수 하는 사람 안다니까요. 오직 복음에 집중하는 사람 안단 말이에요. 마귀가 알아봐요, 벌써. 사람도 알지만은 마귀가 안다니까. 아, 이분이 그리스도를 끝냈구나. 그때 흑암은 이삿짐 사거든요. 그런데 어정쩡하면 참 힘듭니다. 종교 생활하면 힘들어요. 더 이상 바랄 것도 없고 부족한 것도 없다. 예수 안에 다 있구나. 이렇게 답난 사람을 마귀는 벌써 알고요. 그 사람을 두려워합니다. 네. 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는가? 아니, 예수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라면서 왜 우리 가정에 경제 문제 해결 안 하고 병도 안 낫게 하고 왜 자식 문제 해결 안 되게 하고 왜 그렇습니까? 모든 문제 해결자라면서요. 그렇게 말을 할 수도 있죠. 그 말은 뭐냐? 인간의 모든 문제는 하나님 떠나서 와서 그래요. 죄 때문에 왔거든요. 그러면 하나님 만나면 돼요. 그런데 돈 갖고 못 만나잖아. 지식 갖고 못 만나잖아요. 여러 가지 뭐 세상 종교를 가지고 못 만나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좋은 일을 많이 하고 착한 일을 많이 하고 철학을 추구해도 안 되잖아요. 하나님 만나야 되는데 만나는 길을 몰라. 그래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놓으셨죠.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요한복음 14장 6절에 그렇게 말씀하잖아요. 하나님 떠나서 모든 문제가 돼. 물고기가 물 떠나서 사실 모든 문제 온 거잖아요. 나무가 땅에서 뿌리가 뽑히니까 문제가 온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물고기는 물속으로 다시 들어가면 돼요. 나무는 땅에 뿌리를 다시 내리면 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자냐? 하나님 떠났으니까. 만나면 돼. 만나려고 하니까 죄가 있잖아요. 만나려고 하니까 사탄이 붙잡고 있네. 그렇죠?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요한일서 3장 8절에 가서 보면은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했다 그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마귀에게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그러잖아요. 로마서 8장 2절에 가서 보면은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너를 해방했다. 그렇게 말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직 예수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마귀가 딱 볼 때, 아, 저 사람 건들 수가 없구만. 오직 예수 하구만. 예수로 인생 답냈네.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거든. 그래서 구원의 길을 그린다라는 것은, 목사님 하기 싫은데 왜 자꾸 하라고 그래요? 그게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뭘 하냐 안 하냐, 그게 행위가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오직 예수하기 위해서 그렇다니까요. 그냥 예수해 갖고 안 된다니까. 오직 예수예요. 다른 것으로는 안 된다니까요. 오직 예수. 그게 바로 복음에 집중하는 거죠. 복음에 집중. 그게 바로 예수에게 집중하는 거란 말이죠. 오직 예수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금방 다른 거 하든 다른 것에 마음이 가요. 다른 거. 더 좋은 거 없나? 그래서 유럽 교회가 문 닫는 거고 미국 교회가 문 닫는 거예요. 왜? 다른 거 해서 그래요. 교회 안에 다른 것이 들어왔다니까요. 오직 예수 하면 되는데 다른 것을 해요. 신비주의를 합니다. 박애운동을 합니다. 사람들 좋은 일 많이 해야 사람들 예수 믿을 것 같잖아요. 그러면서 뭐 나름대로 사회주의하고 나름대로 종교주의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문제가 해결이 안 되고 어려운 거예요. 오직 예수 해야 된다. 진짜 죽을 병이 걸린 사람이 어떤 약을 먹고 나왔다. 그러면 그 사람은 평생 그 약을 잃어버릴 수가 없어요. 아마 자기처럼 그 질병이 고통당하는 사람한테 분명히 자기가 먹은 약 이야기할 겁니다. 그 약 소개하려고 막 돌아다닐 겁니다. 왜? 그것 먹고 나왔으니까. 그렇죠? 자기가 그것 먹고 나왔는데 평생 다른 약 먹어도 안 됐는데 그 약 먹고 나왔으면 말을 해줘야죠. 그렇죠? 근데 말 안 하고 내버려 둬요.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러면 분명히 그 사람은 그 약 선전한다니까요. 그 약. 마찬가지. 예수 믿고 우리 인생 문제 해결됐잖아요. 끝났잖아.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가 됐잖아요. 운명과 사주팔자에서 빠져나왔잖아요. 그러면 우리 예수 해야 돼. 오직 예수 해야 된다. 다른 거 하면은 우리 성도들의 문제 해결 안 됩니다. 다른 거 하면은 그때부터 교회 안에 다른 게 들어와요. 다른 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도 지금 위험해요. 그렇죠? 왜? 교회 안에 다른 게 너무 많이 들어왔어. 그래서 심지어는 동성애를 찬성하는 목사님들도 나왔다니까요. 어떻게 하려고 합니까? 그 사람들이 싫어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거 하면 안 돼. 그거 하게 되어지면은 영적 문제 와요. 그 사람 망해요. 그 뭐 동성애를 하냐 마냐 그게 지금 문제가 아니라니까. 그 사람들 복음 줘야 돼요. 살려야 돼. 그 사람을 막 미워한다 그런 게 아니에요. 왜 자꾸만 퀴어 축제 같은 거 하지 말라고 하냐. 그거 하면은 본인과 이 사회가 완전히 망한다니까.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다 우상이거든요. 귀신 섬기는 그 귀신의, 그게 귀신들이 하는 짓이에요. 그게. 그렇잖아요. 응? 그러니까 성경에도 나와 있어요. 옛날부터. 벌써 아브라함 가정에 벌써 이 동성애하는 자들이 찾아와가지고 막 난리를 핀다고 그래요. 그게 로마서에 가서 봐도 그렇고 성경에 미리 이미 나와 있다니까요. 응? 성경에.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재앙이 임한다고 그래요. 순리대로 쓰지 아니하고 영미로 쓰니까 문제야. 모든 것은 하나님의 창조 법칙으로 해야 돼. 창조 원리를 따라 살면 모든 게 다 아무 문제가 없어. 창조 원리를 벗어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 코로나가 왔어요? 창조 원리를 벗어나서 그래요. 막 짐승을 끌어다니고 박쥐에서부터 왔다고 하잖아요. 옛날 코로나 오기 이전에는요, 또 낙타에게서 한번 와가지고 한참 우리가 홍역을 치렀잖아요. 왜 그래요? 자꾸만 짐승을 갖다가 이상하게 막 그걸 연구하고 끌어안고 먹고 막 중국 가면은 먹는 음식이 얼마나 지저분하고 얼마나 불결하고 막 이상한 짐승들 다 데려다 놓고 막 먹고 막 그래요.
이게 다 창조 원리를 너무 벗어나서 그래요. 이거 보세요. 왜 자꾸만 날씨가 막 이럽니까? 전부 다 이게요, 창조 원리 벗어나서 그래요. 인간의 문제가 왜 옵니까? 창조 원리를 벗어났잖아요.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행복할 존재가 이 땅을 정복하며 살아야 되는데 전부 다 바뀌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떠나가지고 마귀 섬기고 귀신 섬기고 우상 섬기고 자연 숭배하고 세상을 정복하라니까 반대로 반대로 돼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구가 지금 몸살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왜 오직 예수여야 되는 거예요? 예수가 답이라니까요. 빨리 창조 원리 회복해야 돼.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돼요. 하나님. 여러분 성경 보세요. 구약이 계속 이야기해요. 요즘 제가 예레미야서를 읽는데요. 계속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합니다. 하나님 떠난 내 백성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돌아오고. 이사야에서도 계속 얘기해요. 내 백성 돌아와야 된다. 돌아와야 산다. 우리가 변론하자. 자꾸 그래요. 하나님 떠나서 문제라니까요. 하나님 떠나서 큰일 났어요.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가지고 진짜 하나님 잘 섬기면서 그분의 뜻을 따라서 살면 아무 문제가 없어요. 아무 문제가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창세기 3장의 인간 문제 탁 터지고 난 뒤에 하나님이 여자의 후손 선물로 주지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창세기 3장 21절에 가서 보면은요, 가죽옷을 지어 입히어요. 아담과 하와에게. 그러면서 장차 예수님이 옷을 피 흘려 죽을 걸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구약 전체는 다 피, 장차 오실 예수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레위기서는 계속 피 흘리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상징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게 4장, 창세기 4장에 딱 가서면 가인과 아벨 있잖아요. 아벨은 벌써 딱 그걸 언약으로 붙잡았어요. 언약 잡고 아예 직업 자체를 양치기를 합니다. 왜? 제사 드리려고. 예배 드리려고. 하나님이 열납하잖아. 그 제사를. 가인의 제사는 아무리 정성을 들여서 농사를 지내도 하나님이 열납 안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는 겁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열납하는데 예배 실패하는 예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 예배를 실패하는 예배가 많다니까요. 그래서 결국에는 가인은 버림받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때부터 창세기 6장에 딱 가서 보면요, 사람들이 육신이 되어버리죠. 하나님을 따라 육신. 영적인 전혀 관심이 없어. 하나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 전부 다 저들의 생각이 항상 악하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 지었음을 한탄했다고 그러죠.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의 눈에 보기 좋은 대로 막 취하면서 삽니다. 시집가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뭐가 그게 나빠요? 완전 육이라 문제래요. 그게 전부라 인생이. 그러면 문제가 된다니까. 육신이 돼버리잖아요. 그때 하나님이 심판을 내리려고 작정해요. 노아 홍수. 그때 하나님이 노아에게 방주를 지어라. 방주를 지어라. 그런데 이게 뭡니까? 오직 예수하라 이 말이거든요. 방주를 짓는데 산 중턱에다가 방주를 120년 동안 방주를 짓습니다. 얼마나 미련합니까? 1년도 아니고 2년도 아니고 10년도 아니요. 120년 동안 비도 오지 않는데 그곳에서 언약 하나 딱 잡고 120년 노아가 방주를 지어요. 방주를 지어요. 비가 오니까 그 방주에 들어간 노아의 가족들은 다 살아요. 저주를 피하잖아요. 홍수의 심판을 피하잖아요. 그게 뭘 상징이에요? 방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여야 된다니까요. 바로왕이 언제 무너지느냐? 출애굽기 12장 13절에 가서 보면은요, 그 피를 바를 때, 양 잡아서 피를 바를 때 바로왕이 항복합니다. 그리고 출애굽합니다. 다른 방법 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아무리 모세가 증거를 보이고 뭐 피재앙, 메뚜기 재앙, 독종, 우박 뭐 다 해도 안 되잖아요. 종교 갖고는 안 돼. 피 바를 때 돼요. 오늘 찬송했잖아요. 그 피를 볼 때에 하나님의 진노가 다 넘어간다고 그러잖아요. 재앙이 넘어가. 오직 예수. 그 피를 볼 때, 피를 볼 때 우리 마음에 예수 피가 있어야 돼요. 예수 피 바른 그 사람, 그 가정 모든 재앙이 넘어간다니까요. 인격이 얼마나 훌륭하냐? 중요하지 않아. 우리보다 인격이 훌륭한 종교도 많아요. 그렇죠? 세상 사람들도 많아요. 인격이 훌륭한. 인격 훌륭하다고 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해갈 수는 없어요.
피해갈 수 없어요. 오직 예수. 중요하죠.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에 가서 보면은 앉은뱅이 딱 나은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하죠. 베드로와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핍박당해서 잡아 가두고 막 그러죠. 그래서 풀어줍니다. 사도행전 4장 18절부터 20절에 딱 가서 보면요. 이 이름 예수로 다시는 말하지 말아라. 말하지 마 하고 풀어줍니다. 이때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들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음이니라. 오직 예수. 때려도 죽여도 오직 예수. 우리는 체험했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망권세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것을 체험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선포했더니 앉은뱅이가 낫는 것을 똑똑히 봤다 이 말이에요. 우리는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사실을 체험을 했다. 우리는 이걸 봤기 때문에 말하지 않을 수 없거든. 오직 예수. 이거 해야 되니까 구원의 길을 계속 그리셔야 된다 이 말이에요. 계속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틀림없이 나타나더라 이거예요. 하나님의 역사. 빌립 집사님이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8절에 가서 보니까 복음의 말씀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사마리아 땅에 가서 다른 것 말 안 했다니까요. 박애 운동하고 뭐 가서 먹을 것 주고 그런 거 하지 않았잖아요. 가서 다른 거 했으면은 사마리아 땅 살릴 수가 없어요. 가서 뭐 했습니까? 복음의 말씀 그리스도를 전파하니 그들에게 붙었던 더러운 귀신들이 소리를 지르며 떠나고 중풍병자와 못 걷는 자들이 나으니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왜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잖아요. 오직 예수 아닌가. 우리 시찰에 목사님 중에 진짜 그 목사님은 성경 본문 하나만 갖고 이야기해요. 언제든지 설교할 때 예수 이야기밖에 안 하는 목사님이 있어요. 본문도 항상 똑같아.
예수 외에는 알지 아니고 작정했느니라. 그 고린도전서에 나오잖아요. 작정을 했다는 거지. 오직 예수 외에는 다른 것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을 했대요. 그것만 계속 성경 본문이 거기에 항상 그거야. 목사님들이 아이고 또 또 하네. 그런데요, 은혜가 돼요. 성령이 역사해요. 계속 듣는데도 얼마나 힘나는지 몰라. 교회 안에 증거가 나타나요. 왜? 계속 오직 예수, 주일 강단에서 계속 오직 예수. 아이고 다른 거 없나요? 아니요. 그분은 뭘 봐서 그래요. 왜 다른 거 해가지고 고생했거든. 안 되더라는 거죠. 오직 예수. 무릎을 쳤다고 그러잖아요. 오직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 맞구나. 오직 예수. 저는 렘넌트 국장이신 강태웅 목사님이 교회에서 주일날 예배 때 매주 구원의 길, 매주 구원의 길을 해요. 몇 년 동안을 계속 그렇게 합니다. 1000번 정도는 그렇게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1000번을 주일날 구원의 길만 해보라고 하더라고요. 주일날마다 그렇게 했어요. 1000번 이상을. 그런데 그러면 교회가 어려워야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들을 때마다 힘나고 들을 때마다 다르게 들리는 거야. 그러니까 렘넌트 대회 딱 개회 예배 드릴 때 그 목사님이 딱 쓰면은 구원의 길. 계속 구원의 길. 뭘 봤다는 거죠. 뭘 체험을 했다는 거죠. 그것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밖에. 우리 만나면 1000번을 해봐라. 강단에 1000번 설교를 해봐라. 이거 1000번은. 뭐 있어요. 그래서 구원의 길 해보라 이 말이에요. 구원의 길 그리란 말이에요. 구원의 길이 하나님의 사랑이고 그 그릴 때마다 흑암 권세가 무너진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그리고 사도행전 11장 19절에서 21절에 가서 봐도 흩어진 자들이 안디옥에 가서 주 예수를 전파하니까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네. 주 예수를 전파했다. 하나님의 손이 나타나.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 그러면서 기근 중에도 하나님 경제의 복을 주시잖아요. 왜? 구원의 길 계속하라고. 주 예수 계속 전파하고, 그리고 선교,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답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오직 예수야. 오직 예수. 다른 거 아무리 좋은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근데 거기 하나님 역사하지 않고 성령이 역사하지 않으면 아무리 달콤한 말도 소용없더만. 소용없어요. 그래서 오늘 또 구원의 길에 집중하십시오. 그게 바로 복음에 집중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구원의 길을 그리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구원의 길을 집중하며 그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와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오시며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며 나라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준 자를 사하여 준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